안녕하세요, 이에르메스입니다. 오늘은 울주군 두동면에 있는 카페하월시아에 나왔습니다. 자, 오늘 또 착한 아이들이 많습니다. 화분에 식재된 아이들은 완성품은 전부 또 40% 할인도 해주시고요. 풀분의 아이들도 뭐 거의 만원짜리도 많고요. 예쁜 아이들 많습니다. 자, 보시고 힐링도 하시고 또 찜도 해주시고요. 그리고 시간 되시면 카페에 방문하셔가지고 차도 한잔 마시고 그러면 좋을 것 같습니다. 1번 춥스철화고요. 3만원 나왔습니다. 자, 여기 생얼이 크게 두 개 있고 이쪽으로는 철화가 또 엮여가고 있고요. 지금 초록초록한데 요거 물들면 끝부분이 새빨갛게 변하는 아이죠. 자, 화분은 요게 무슨 화분인지 모르겠네요. 또 공방 화분에 담아놓고 화분값 포함 3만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2번 마룬힐이고요. 3만원 나왔습니다. 자, 큰 얼굴이 3두, 조금 작은 얼굴이 2두 이렇게 5두로 되어 있고요. 핑크빛을 다 머금었네요. 자, 요것도 화분 한번 보세요. 공방 화분에 담아놓고 보석까지 있는 화분도 가격이 좀 나갈 것 같은데요. 자, 요렇게 해서 3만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3번 방울복랑금이고요. 39,000원 나왔습니다. 자, 두수가 여러 개로 되어 있습니다. 위에서 봐도 대충 한 8두는 나올 것 같습니다. 자, 입장 통통하고요. 색감도 너무 예쁘게 들어갔지요. 여기는 크기가 좀 큰 선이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4번 옵투샤고요. 17,000원 나왔습니다. 아주 짱짱하게 되어 있습니다. 연두 초록했고요. 아주 돌덩이 같이 딱딱하게 이렇게 굳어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두수가 엄청 많고요. 자, 요런 아이들 전부 40% 할인했습니다. 가격 너무 좋습니다. 그 다음 5번 말간이고요. 17,000원 나왔습니다. 자, 이쪽 큰 얼굴과 애기 중간 이렇게 세 얼굴로 되어 있습니다. 자, 연하게 핑크빛 다 머금고 있고 요거는 산토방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6번 피치민트고요. 17,000원 나왔습니다. 요쪽 큰 얼굴이 있고 약간 작은 얼굴 요렇게 2두로 되어 있습니다. 자, 입장에는 색감이 좀 들어가고 있고요. 요거는 꿈토방 화분에 담아놨습니다. 7번 양진이고요. 16,000원 나왔습니다. 자, 여기는 두수가 한 10두 정도는 될 것 같습니다. 동글동글한 얼굴들이 이렇게 딱 모여 있습니다. 자, 요거 파란색 있는 건의분에 담아놓고 16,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8번 토스카넬리고요. 16,000원 나왔습니다. 자, 손톱 한번 보세요. 뾰족뾰족 길게 기르고 있지요. 아주 붉은색을 진하게 올려줍니다. 자, 요것도 건의분, 나비가 달린 건의분에 담아놨습니다. 다 가격이 너무 착합니다. 그 다음 9번 타이니버그고요. 18,000원 나왔습니다. 자, 큰 얼굴 하나에 자구 3개 이렇게 담고 있고요. 자, 뽀얀 분에 약간 잿빛에 가까운 이런 색감 보여주네요. 자, 요거 유유분에 담아놓고 18,000원입니다.
그 다음 10번 괴마옥이고요. 27,000원 나왔습니다. 자, 가운데 어미가 큰 얼굴 가지고 있고 옆에 좀 큰 자구도 있지만 여기 작은 자구들이 빠글빠글 엄청 많이 달려 있지요. 와, 여기 뒤에까지 빈틈없이 자구 많습니다. 자, 요거는 도인도분에 담아놓고 27,000원 주셨습니다. 그 다음 11번 수연이고요. 18,000원 나왔습니다. 자, 전체 두수가 한 10두는 좀 넘어갑니다. 자, 요렇게 가장자리 좀 더 붉은 색감을 보여주고요. 요거는 예은분에 담아놓고 18,000원 나왔습니다. 오늘 완성품들 요 아이들 가격 엄청 착합니다. 그 다음 12번 멘도사고요. 18,000원 나왔습니다. 와, 두수 엄청 많고요. 밑에도 작은 얼굴 빼곡히 나오고 있지요. 약간 보랏빛 풍겨주고요. 자, 화분도 크기가 제법 큰 아이입니다. 자, 이 정도로 되는 아이 밥도 많습니다. 그 다음 13번 퍼플라이트고요. 11,000원 나왔습니다. 자, 여기 위에 색감 보세요. 자주빛, 핑크빛 다 들어가 있습니다. 동글동글 알갱이가 이렇게 모여 있고요. 요거는 써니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14번 둥근잎이 지울이 되고요. 24,000원 나왔습니다. 자, 전체가 6두 됩니다. 키 낮은 아이도 있고요. 목대 키 큰 아이가 또 한 5두 이렇게 자리하고 있고요. 가장자리에 오렌지빛 색감 잘 올랐습니다. 자, 요거는 화분이 락분인가 예은분인가 그쪽이네요. 락분 같습니다. 자, 요렇게 키가 큰 아이입니다. 그 다음 15번 퍼플 딜라이트고요. 14,000원 나왔습니다. 전체가 4두로 되어 있고요. 보라보라 핑크 이렇게 뭐 다 가지고 있습니다. 자, 뽀얀 분바르고 요거는 토도의 화분 같습니다. 그 다음 16번 러블리 로즈고요. 11,000원 나왔습니다. 자, 여기는 자구 다른 거 자구는 빼고 전체가 한 8도 나옵니다. 자, 이렇게 요런 아이들은 거의 합식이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써니분에 담아놓고 자, 이렇게 8도나 되는 아이 요거 11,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17번 러스트네일이고요. 24,000원 나왔습니다. 자, 이쪽 큰 얼굴이 있고요. 이쪽도 좀 크고요. 양쪽으로 자구 두 개 달아주고요. 와, 이 아이 손톱 한번 보세요. 길게 기르면서 빨간 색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인동분에 담아놨습니다. 18번 리톱스 모둠이고요. 45,000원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직사각형으로 긴 분에 한 20두 정도는 될 것 같지요. 자, 종류는 조금 섞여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색감이 조금씩, 무늬가 조금씩 이렇게 차이 나는 그런 아이네요. 자, 화분은 이렇게 큰 분에 담아놓고 45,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19번 라즈베리 아이스고요. 23,000원 나왔습니다. 자, 전체 6도로 되어 있습니다. 자, 위에가 살얼음 낀 듯이 이렇게 뽀얗게 무늬를 그려주고 있습니다. 자, 화분 모양 보시고요.
그 다음 20번 메비나고요. 15,000원 나왔습니다. 자, 두수가 한 10두는 좋게 나오고요. 큰 얼굴 옆에 또 자구들이 이렇게 나와 있고요. 잎장 끝에는 붉게 색감을 많이 올려주고 있습니다. 자, 요거는 민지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이제 21번부터는 전부 풀분으로 또 멋진 아이들 소개하겠습니다. 자, 21번 푸에블라고요. 15,000원 나왔습니다. 자, 요거는 한 15cm 화분 됩니다. 자, 얼굴이 이렇게 15cm 화분에 넘치도록 얼굴 달아주고요. 자, 잎장 끝에 색감 한번 보세요. 자, 색감 잘 들었습니다. 자, 이렇게 크게 보시고요. 그 다음 22번 그린트리 파이톤이고요. 15,000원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얼굴이 조금 크게 생겼습니다. 잎장 끝에 붉은빛 들어가고요. 요것도 한 15cm 화분 됩니다. 그 다음 23번 몰로 샤넬이고요. 35,000원 나왔습니다. 와, 얼굴이 이렇게 크게 생겼습니다. 잎장 하나하나가 큼직하고요. 안쪽은 살짝 이렇게 모여있는 잎장이 예쁘고요. 자, 크기 보세요. 이 정도 됩니다. 그 다음 24번 환염 마르스고요. 10,000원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고요. 잎장이 통통하고요. 끝부분에 색감을 또 이렇게 많이 올려주는 아이죠. 자, 크기는 이 정도 됩니다. 그 다음 25번 명작이고요. 10,000원 나왔습니다. 자, 가운데 큰 얼굴 가지고 있고요. 자, 여기 자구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도 자구 있고요. 자, 펄감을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손톱에 살짝 붉은기 있고요. 그 다음 26번 산타마리아고요. 20,000원 나왔습니다. 자, 이쪽 큰 얼굴 가운데 자리 잡았고요. 자, 옆에 자구, 이쪽에도 자구 있고요. 자, 살짝 이제 초록에서 연두 조금씩 변해가고 있지요. 자, 이렇게 꽉 찬 아이입니다. 그 다음 27번 레드콘이고요. 12,000원 나왔습니다. 자, 이쪽 큰 얼굴 있고요. 여기 밑에 자구를 이렇게 내주고 있습니다. 손톱 끝에는 붉은색이 다 이렇게 들어가 있지요. 자, 크기는 종이컵하고 보시고요. 그 다음 28번 1세대 곰마리하고요. 12,000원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큰 얼굴입니다. 쭉쭉 뻗은 잎장이 예쁩니다. 자, 잎장 위에 이렇게 살짝 세로 줄무늬도 조금씩 들어가 있고요. 손톱은 검은 빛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 29번 키스키스고요. 14,000원 나왔습니다. 자, 이쪽으로 2두가 있고요. 분질을 했나 봅니다. 여기도 자구 있고 밑에 또 자구가 많습니다. 전체가 한 6두는 될 것 같고요. 가장자리에 빨간 라인 들어갑니다. 그 다음 30번 원종 도감마리아고요. 30,000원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얼굴 큰 아이입니다. 반듯하게 잘생겼지요? 손톱 끝 한번 보세요. 와, 이렇게 손톱이 예쁜 아이, 잎장 하나하나가 큼직하게 생겼습니다.
그 다음 31번 링고스타 철화고요. 3만원 나왔습니다. 31번 번호표가 안 보이네요. 자, 요거 31번 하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생얼이 쭉 있고요. 자, 이쪽 철화도 있습니다. 와, 두수도 많고 요거 40% 할인했습니다. 자, 이렇게 많은 얼굴 가지고 있고요. 멋집니다. 요 아이 3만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32번 원종 첼로고요. 14,000원 나왔습니다. 자, 이 아이 잎장 하나하나가 너무 예쁘게 생겼죠? 아주 여성스럽게 생겼네요. 그리고 손톱은 뾰족하게 길러주고요. 끝부분이 약간 완만하게 둥근 모양이 참 예쁩니다. 자, 크기 보시고요. 그 다음 33번 환엽 주피터고요. 13,000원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크게 한번 보세요. 이 정도로 큰 얼굴 가지고 있고요. 잎장 가장자리에 각이 져 있고 지금은 초록초록 이렇게 보입니다. 그 다음 34번 환엽 맥라이징이고요. 45,000원 나왔습니다. 와, 이 아이도 멋집니다. 자, 색감도 너무 예쁘고요. 잎장 하나하나가 아랫부분에 통통하게 볼록하게 나와 있고요. 자, 이렇게 손톱하고 전체 한번 보세요. 이렇게 멋지게 생긴 아이입니다. 그 다음 35번 부케고요. 10,000원 나왔습니다. 자, 양쪽으로 조금 여기 큰 얼굴, 여기 조금 작은 얼굴, 그 다음에 더 작은 얼굴 두 개에서 4도로 되어 있습니다. 자, 부케가 빨간 색감으로 물이 예쁘게 들어있네요. 그 다음 36번 블랙탄이고요. 10,000원 나왔습니다. 자, 이쪽으로 큰 얼굴 두 개가 있고요. 앞에 자고 있습니다. 잎장이 새까맣게 색감이 너무 예쁜 아이죠. 그 다음 37번 환엽 베개하고요. 12,000원 나왔습니다. 자, 크기 보시고요. 자, 잎장이 환엽으로 되어 있고 안쪽 잎장이 짧으면서 통통한 게 너무 예쁩니다. 자, 전체 보시고요. 그 다음 38번 홍등이고요. 10,000원 나왔습니다. 자, 크기가 이 정도 되는 아이입니다. 자, 홍등은 잎장이 오목한 게 스푼 같은 이런 모습이 참 예쁘지요. 색감도 예쁜 아이고요. 얼굴이 좀 큰 편입니다. 그 다음 39번 춥스철하고요. 12,000원 나왔습니다. 자, 이쪽 생을 크게 자리하고 있고요. 이쪽으로는 철화 또 생얼도 하나 보이네요. 아직은 초록기가 많지만은 요거 물들면 빨개지는 아이죠. 자, 이렇게 보시고요. 그 다음 40번 홍화장이고요. 10,000원 나왔습니다. 자, 여기는 두수가 한 10도 정도는 되겠습니다. 자, 가장자리 뒷면에 피망도 있고요. 빨갛게 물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크기 보시고요. 41번 고사운 금이고요. 16,000원 나왔습니다. 자, 얼굴이 이렇게 크게 생겼고요. 잎장 가장자리에 핑크 라인을 잘 보여주고 있고요. 잎장에는 금기가 골고루 분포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크기 보시고요. 16,000원입니다. 그 다음 42번 사라보니 슈퍼클론이고요. 12,000원 나왔습니다. 자, 외도로 이렇게 큰 얼굴 가지고 있고요. 안쪽은 다 초록인데 바깥쪽은 진하게 색감 다 올렸지요. 자, 뒷면도 보세요. 요렇게 색감 보여지는 아이입니다.
그 다음 43번 바닐라비스고요. 12,000원 나왔습니다. 양쪽에 큰 얼굴을 가지고 있고요. 가운데 작은 얼굴 여러 개 들어가 있지요. 자, 손톱 끝에 핑크빛 다 올라 있고, 자, 이렇게 밥이 많은 아이입니다. 그 다음 44번 빈티지고요. 10,000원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고요. 잎장이 통통하고 붉은 색감을 잘 올려주고 있습니다. 자, 바깥쪽 손톱에는 조금 더 검붉게 색감 들어갔습니다. 45번 레드베리 철화고요. 12,000원 나왔습니다. 자, 군데군데 생얼도 섞여 있고 여기 철화도 섞여 있습니다. 자, 잎장 끝에 빨갛게 색감 다 들어갔고요. 요거 더 새빨갛게 물들 아이입니다. 그 다음 46번 슈가베이비고요. 12,000원 나왔습니다. 이쪽 큰 얼굴 밑에 자구 뺑글뺑글 달아주고요. 자, 이쪽으로도 작은 얼굴 많이 달아주고 있네요. 가장자리에 핑크빛 좀 올라있는 상태고요. 그 다음 47번 마디바고요. 12,000원입니다. 이쪽 큰 얼굴, 자, 이쪽 이렇게 2두로 되어 있고요. 자, 이 아이는 유독 또 프릴을 많이 가지고 있네요. 꼬불꼬불 이렇게 프릴 잡힌 거 한번 보세요. 그리고 핑크빛 살짝 머금고 있고요. 그 다음 48번 소인재 금이고요. 12,000원 나왔습니다. 자, 요거는 약간 작은 아이입니다. 자, 금기 많이 들어가 있고 초록도 있고요. 빨갛게 색감 잘 올렸지요. 그 다음 49번 아리엘이고요. 10,000원 나왔습니다. 자, 요쪽 조금 큰 얼굴, 요쪽에 약간 작은 얼굴 이렇게 2두로 되어 있습니다. 요것도 붓 많이 바르고 뽀얗게 되어 있지요. 그 다음 50번 미국 마리아 3반금이고요. 10,000원 나왔습니다. 아, 색감이 빨갛게 너무 예쁘네요. 자, 손톱도 예쁘고요. 잎장 전체에 붉은색이 번지듯이 이렇게 색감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 51번 피가루고요. 10,000원 나왔습니다. 자, 요거 잎장 아래쪽이 통통하게 나와 있고요. 가장자리에 또 검붉은 색감이 다 들어가 있고요. 자, 크기 보시고요. 그 다음 52번 귀한 마리아고요. 10,000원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크기 보시고요. 요것도 잎장이 아주 짧고 통통하게 생겼습니다. 손톱이 뾰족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 53번 마리아 3반금이고요. 10,000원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보세요. 얼굴 크기는 요거 화분이 한 12cm 요런 아이입니다. 자, 요것도 펄감이 좀 많고요. 손톱 끝에 붉은색 살짝 보여주는 그런 아이입니다. 그 다음 54번 야생 마리아고요. 10,000원 나왔습니다. 자, 크기 보시고요. 요것도 가장자리에 붉게 색감을 라인을 다 그려주고 있습니다. 끝부분이 뾰족하게 예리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 55번 다크 그레이스고요. 10,000원 나왔습니다. 자, 이쪽 큰 얼굴을 가지고 있고요. 약간 보랏빛 느낌이면서 안쪽은 젤리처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떼기가 달려 있고요. 요거 10,000원입니다. 그 다음 56번 몰개인 무지고요. 10,000원입니다. 자, 이렇게 한번 보세요. 잎장이 조금 짧으면서 통통하고요. 붉은 색감을 잘 올려주고, 자, 손톱 쪽에 금붉게 색감 들어갔습니다. 그 다음 57번 레드베리고요. 10,000원 나왔습니다. 자, 크기는 요 정도 됩니다. 자, 요것도 위쪽도 그렇지만 뒷면에 약간 자주빛 가까운 붉은색으로 물들어 있고요. 끝부분에 가장자리 라인이 조금 더 붉게 물들었습니다. 그 다음 58번 넘버3고요. 10,000원 나왔습니다. 자, 잎장 한번 보세요. 펄감이 많고 손톱은 새까맣게 색감을 보여주고요. 그 다음 59번 메가트론이고요. 10,000원 나왔습니다. 자, 이쪽 큰 얼굴 가지고 있고, 자, 밑에 또 자구가 있습니다. 한 두 개 보이죠? 자, 여기 또 붉게 물들어가는 모습이 예쁩니다. 손톱하고 빨갛게 물들었습니다. 그 다음 60번 휴비립스고요. 10,000원 나왔습니다. 자, 얼굴 보시고요. 요것도 반듯하게 이렇게 생겨 있네요. 자, 손톱은 새까맣게 보이고요. 자, 요쪽에 한번 볼까요? 아, 요쪽 밑에, 아, 여기 또 자구가 있네요. 자, 요렇게 얼굴 전체 모습 보시고요. 61번 아메스트로고요. 10,000원 나왔습니다. 자, 요렇게 얼굴 크게 한번 보시고요. 와, 잎장 뒤쪽이 요렇게 붉게 다 물들어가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옆에 또 자구 품었습니다. 자, 요렇게 자구 내주는 기특한 아이죠. 그 다음 62번 나이키고요. 12,000원 나왔습니다. 이쪽 큰 얼굴을 가지고 있고요. 여기는 약간 작은 얼굴 2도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아이가 어릴 때는 잎장이 거의 뭐 새까맣게 보이는 것 같더니 이렇게 진한 자주빛 어두운 색으로 이렇게 물이 들어가니까 참 예쁩니다. 그 다음 63번 아르미안이고요. 10,000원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크게 한번 보시고요. 자, 요것도 잎장 하나하나가 아주 반듯하게 생겼네요. 자, 살짝 붉은기 머금고 있습니다. 통통하고요. 그 다음 64번 원종 에본이고요. 10,000원 나왔습니다. 자, 얼굴 크게 한번 보시고요. 종이컵이 없네요. 자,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여기 잎장 끝에 이렇게 색감이 짜장 소스처럼 이렇게 색감이 다 들어갔고요. 그 다음 65번 무랑루즈고요. 10,000원 나왔습니다. 와, 이 아이도 색감이 참 예쁘네요. 근데 잎장이 좀 길쭉하고 뾰족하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안쪽 손톱 한번 보세요. 이렇게 예쁘지요?
그 다음 66번 레이디스 핑거고요. 10,000원 나왔습니다. 자, 가운데 큰 얼굴 있고 옆에 자구, 또 요쪽에도, 자, 여기도 자구가 있습니다. 자, 3두네요. 자, 요렇게 해서 요거 10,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67번 멕시코 야생마리아고요. 10,000원 나왔습니다. 요렇게 큰 얼굴 가지고 있습니다. 잎장 가장자리에 붉은기 있고, 자, 여기 자구 달려 있습니다. 혹시 뒤에도 자구 있나 한번 볼까요? 살짝 들렸는데, 네, 그렇죠. 여기도 자구가 있습니다. 엄마 몸집이 살짝 이렇게 모양을 바꿀 때는 밑에 자구를 올릴 때 그런 모습 많이 보여주지요. 68번 레드고요. 10,000원 나왔습니다. 자, 얼굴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이 아이는 금기일까요? 이렇게 노랗게 색감이 있네요. 자, 금기 같아 보입니다. 가장자리는 붉게 색감이 다 들어가고요. 밑에는 또 자구를 이렇게 딱 품어주고요. 자, 요거 색감 한번 보세요. 자, 요런 아이입니다. 그 다음 69번 피멍마리아고요. 10,000원입니다. 요쪽 큰 얼굴이 있고요. 요것도 밑에 자구 이렇게 딱 달아주고 있네요. 손톱은 빨갛게 뾰족뾰족 잘 살아 있고요. 그 다음 70번 골든 마리아고요. 10,000원 나왔습니다. 자, 요렇게 크기 보시고요. 자, 가장자리 보세요. 자, 검은 붉은 빛이 이렇게 다 들어가 있고요. 손톱이 이렇게 다 살아 있습니다. 자, 크기 보시고요. 오늘 준비한 아이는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